안녕하세요. 간간히 하는 방송의 온량TV 온량입니다. 오늘 할 공포 유즈맵은요, 공포의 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안 껐다 저거. 어, 안 돼. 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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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 됐어요. 어? 아, 됐어요. 어, 됐어요. 이제 그만 자거라. 예. 아, 이것도 그냥 읽을게요. 목이 나은 게 아니기 때문에. 괜히 또 목소리 내면은, 예. 오늘도 말썽 부리진 않겠지? 에행, 나왔는데? 나 안 잘래요. 맞기 전에 들어가서 자거라. 싫어요. 어우씨. 난 그렇게 꿈을 꾸게 되었지. 공포의 꿈을. 가위를 눌리고 있었다. <laughs> 아, 이렇게 해서 공포의 꿈, 아, 시작이 된 거네요. 세이브 했고요. 음. 운명의 계단. 여섯 개의 계단을 통해 우리는 전부 희생시킬 수 없다. 우리는 제일 멍청해 보이는 동료 한 명을 보냈다. 그 동료 한 명은 웃으면서 뭐 집에 갔대요. 이거 예전에 오프닝은 안 보고 그냥 진행을 해가지고 기억이 조금 나요. 며칠 전에도 잠깐 테스트 겸 해봐가지고. 우리는 지켜본 세 개의 눈동자가 존재한다. 아, 오케이. 아, 닥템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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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 오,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어우, 오, 오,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자, 다음. 아, 야, 마, 아, 야, 마, 아, 마우스, 마우스. 자, 파랑아 하자. 이런 건 원래 편집하면 좋은데 저는 게으르기 때문에 편집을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유닛 소리는 껐어요. 예전에 유튜브였나? 그 생방송에서 시청자 한 분께서 공포게임 할 때는 유닛 이거 소리를 끄시는 게 좋겠다고, 더 집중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껐어요. 네. 이 노래를 들은 사람들 중 한 명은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나와있네요. 리더인 빨강이 죽을 순 없지. 야, 너가 가라. 아니다, 아니다. 아, 너가 가라. 어, 너가 갔다 와. 뭔데? 어, 라디오. 영어 있는 게 아니라 했어요. 뭐 나갈 수가 없네. 잠깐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너네 구석으로 가라. 어? 어, 나, 나 여기 찍었는데? 청개구리네.
나랑 같이 저승에 가지 않을래?
이거 탱크일 것 같은데. 갔나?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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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세이브하고요. 네, 세이브했습니다. 갑시다. 음, 너 하라. 누가 날 빨아들이고 있다! 빨아들이고 있다! 어, 야, 이거, 이거 웃자? 아, 안 돼! 안 돼! 방금 세이브했는데. 아, 그냥 버립시다. 아유, 귀찮아. 이 미로는 생각보다 쉽다. 하지만 중간중간에 숨어있는 함정 때문에 내 동료는 나 빼고 전부 다 사망했다.
미로? 간단하다고? 벽 붙어서 갈게 그럼. 오! 오, 야. 아이, 키. 응, 너 가. 너 가라. 아, 얘한테는 부금이 안 나오는가 보네. 아, 이거, 이거 보면 부금 나오나? 어, 안 나와. 이럴 수가. 안 나오네요. 그럼 여긴가? 아! 어디지? 여기인가? 여기? 여긴가 봐요. 다시 할게요. 자, 이번에 연두를 살립시다. 부금 꼬이는 정도 아니면은 그냥 화음으로 치고 부금 끄지 맙시다. 어? 파란색 할 때 보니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반복해서. 어, 요 정도는 애교로 넘어갑시다. 어. 미로가 간단하지가 않은데. 아! 이거 부금 공유되나? 내가 저 스테이지를 안 가도 공유가 되는 거면은 하나만 키고. 멀티 냅두고 왜 이렇게 진행을 하냐고요? 예, 바로바로 진행이 안 됩니다. 바로바로 진행이 안 되시는 이유는 <laughs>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왜 안 되는지. 이 문에는 내가 모르는 함정이 숨겨져 있다. 이거 트리거 사운드 공유되네. <coughs> 뭐 여기 체력이라도 달라?
아닌데? 저거 체력 육만 단위로 찍어가지고 체력 나오는 거 아니야? 뭔데? 어? 위치 외웁시다. 쭉 가서 아, 저작권. <laughs> 저작권! 저작권! 공포 유즈맵들 보면은 다 저작권 항목에 <laughs> 들어가 있는 사운드들이 너무 많아. 이제 가, 가도 되겠지? 제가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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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쭉 가서 벽 타고 가서 아, 경직지. <coughs> 아래 벽 타는 게 아니네요. 문 열어. 풀방 필수 아니겠지? 오야, 뭐야? 뭐 아이템 있나 여기? 막 여기 가보면 목숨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어, 예. 뻘짓이 있네요, 뻘짓. <coughs> 어? 이게 다? 아, 닫는가 보네. 여기는 길막돼 있고 저기는 왜 길막이 안 돼 있을까? 뭐 하는 거야? 이거 혼자 갈 수 있나? 너무 뜨겁다. 죽어버릴 것 같다. 아, 어? 이거 호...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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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서 세이브 진행을 하고요. 죽지 말아야 되는데. 무조건 희생해야 되나, 이거? 아, 잠깐만. 아, 연두가 가라, 연두가. 아, 연두야, 너가 가라. <laughs> 너가 가라. 빨강색 자리가 세이브 되는 자리여가지고. 오호! 아.
맙소사. 미안. 그렇습니다. 그의 죽음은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그의 희생은 <laughs> 헛된 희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를 위해 희생해야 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예, 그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갑시다. 이렇게 하면은 나 원망 안 하겠지. 끝이 온량 이 호야. 아, 온량 삼 호구나. 미안하다. <laughs> 너, 아, 이 호는 죽었어요. 예, 여러분들. 이 호는, 예, 블루 스크린 먹어서 죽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후딱, 후딱. 아, 근데 이래도 죽을 것 같은데, 얘는. 안 그러니? 어, 맙소사. 어? 헐! 아, 이게 문 닿으면 안 되는구나. 그렇구나. 고맙다. 너의 희생 덕에 알았어. 다시 할게요. 온량 삼 호야 가자. 얘 뭔 렉이냐. 야, 렉 걸린다, 야. 어. 오, 예. 오, 예. 오, 예. 어. What? 오, 예. 오, 예. 오, 예. 아, 왜 안 돼? 오, 예. 어? 야, lag, lag, lag. 아, 안 돼! <laughs> 안 돼! 아, 연두가 또 갔어. 얘 드랍 당했는데? 어, 드랍 당했어. 아, 어, 아, 아, 드랍 프리, 어, 어, 헐! 예, 그는 뭔 짓을 하든 죽게 될 <laughs> 운명이었습니다. 벽에 안 붙으면, 아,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지? 세이브 하기도 되게 애매하다. 그래도 세이브를 일단 해야겠죠? 안 하는 것보단 낫겠지. 세이브 합시다. 네, 세이브 했습니다.
아, 바로 가야 되네. 바로 가야 된다. 바로 가야 돼. 오, 오, 야, 뒤에 한 번도 안 막혔어. 오, 오. 그래서 여기 뭐 하는 곳이야? 뭐 하는 곳이지? 그냥 쉬는 곳인가 봐요. 아무것도 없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음, 넣고. 됐어. 너무 아프다. 난 여기서 온갖 고생을 다 하였다. 그래요? 그럼 세이브해야지. 갑시다. 오, 찍기 성공? 오, 길이 또 찢어져 있네. 오야, 찾았다. 여기서 난 운 좋게 엄마를 만났다. 엄마는 나에게 평소와 다른 사랑의 매를 베풀었다. 당신은 엄마를 선택할 것인가, 출구를 선택할 것인가? 라고 말할 줄 알았지. 어? 아! 아! 진짜! 아! 대사 다 읽지도 못했는데. 이거 멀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내 멘탈. 멀티해야 될 것 같아요. 멀티를 합시다, 그냥. <laughs> 멀티하자, 그냥. 아, 힘들다. <laughs> 멀티하자. 멀티해야 돼, 이거. <laughs> 이거 너무 노가다야. 멀티합시다, 멀티. 자, 지금 아, 또 나갔네요. 공방을 파서 풀방을 겨우겨우 잡았는데, 예, 놀랍게도 전부 다 죽었어요. 나 혼자 남았어. 예, 공방판 의미가 <laughs> 없습니다.
응, 싫어. 빨강님, 길 다 알죠 사실. 구구, 난 많이 다쳤다. 구급상자가 있었다. 어, 하지 않았다. 아, 너무 힘들어 혼자 하기. 뭐지 이거? 혼자 멀티 조종이 힘들어서 공방을 팠습니다만, 예, 전혀 두 시간 동안 나아지지가 않고 저 혼자만 계속 진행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혼자 안 되는 줄 알았는데 계속 혼자 살아남다 보니까, 예, 이게 혼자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 낑기게 조심조심. 어야, 맞았다. 어야, 어우야, 여기 쉬는 데가 없어. 어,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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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메, 뭐요? 어, 됐다. 세이브합시다. 엄마, 엄마가 뭘 치료하고 있다. 뭐지? 우리 엄마 왜 이리 많아? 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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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야, 이름도 안 써있어. 나에게 알려줄 이름 따윈 없다는 건가? 어차피 금방 죽을 거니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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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 마미! 마미손! 나의 발걸음이 두 개로 들리는 것 같다. 뒤에 누가 온다. 뛰어오고 있다. 오, 야. 어, 야, 진짜 온다. 어, 잠깐. 아, 빨라. 저거 제라툴이 아니잖아. 영웅닥템인데 저거? 아, 야, 잡힌다 이거. 아, 야, 잡혀, 잡혀. 이거 잡힌다. 아, 이거 잡힌다. 아, 이거 잡혀. 잡힌다니까? 어? 어. 오, 고마워요, 블리자드. 인공지능.
오, 오. 야, 메시지 읽을 간격이 안 되잖아. 아, 야, 뭐야, 이게! 뭐야! 일어나, 다시 사랑할 거야. 왜 내 노래 듣기 싫어? 가지마, 제발. 아니, 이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건 진행 자체가 안 되잖아. 어? 아니, 뭐야! 기껏 세이브까지 계속 진행해서 나 혼자 했는데. 아, 그거 쓰지 않으려 했는데 써야겠다. 예. 그걸 쓰도록 하겠습니다.